오늘 ChatGPT 새로운 기능이 하나 나왔다고 해서 아직 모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가볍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준비해봤습니다. 그 네컷만화 만드는 기능이 생겼다고 하는데 어, 해봤는데 재밌더라고요. 재밌고 신기하고 간편하게 인스타툰 같은 거 캐릭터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 바로 해봤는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높게 나와서 놀랐습니다. 가볍게 이제 재미로만 할 수도 있고 이거를 잘 운영하면은 뭐 인스타툰이나 이모티콘 같은 것까지 확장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일단 저는 그냥 재미로, 재미로만 해봤고 이걸로 뭔가 아이디어가 생기는 분들 있으면은 한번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면은, 자, 이거는 저작권이 있으니까 그냥 예시로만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 캐릭터를 활용해서 자, 이런 식으로 요청을 해볼게요. 어떻게 나오나. 자, 완성이 됐습니다. 어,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? 지금 이 예시로 준 사진을 그대로 적용을 해서 제가 요청한 내용으로 네컷만화를 가볍게 그렸어요. 너무 신기하죠? 이게 어느 정도까지 더 발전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정도만 해도 잘만 활용하면은 취미로 인스타컷, 인스타툰 정도는 운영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지피티한테 잘 요청을 해서 본인만의 캐릭터를 만들어서 그걸 활용해서 확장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. 이 곰인형은, 이 곰은 저작권 있는 거였으니까는 만약에 본인만의 이제 캐릭터를 뭐 만들고 싶다, 본인만의 진짜 독창적인 걸 하고 싶다, 그러면 이제 그림판으로 대충 그려. 자, 대충 그린 다음에 이 토끼 캐릭터 주인공으로 만화. 자, 이렇게 그림판으로만 대충 이렇게 <laughs> 캐릭터를 그려도 요청을 하면은 이거를 귀엽게 캐릭터를 만들어가지고 만화를 그려주는데, 이 정도면은 진짜 인스타툰 정도는 진짜 혼자 취미로들 다들 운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뭐 제대로 해본 건 아닌데 아침에 해보고 재밌어가지고 아직 모르시는 분들 있으면 한번 해보시라고 가볍게 소개를 드립니다. 저는 아침에 이렇게 했어요. 이게 아침에 해본 건데 요 캐릭터를 넣어가지고 이 수영 관련 에피소드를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이렇게 한글 말풍선까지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보고 어 진짜 이제 에이아이 발전 속도가 진짜 무섭고 에이아이만 잘 써도 할 수 있는 게 많아지겠구나. 저희 직원들도 쓰는 거 보니까 결제를 안 하고 무료 버전으로도 되는 것 같긴 한데 자연스럽게 안 나오고 막 이상한 그림체가 나오더라고요. 저는 지금 그 이십이 달러짜리 지피티 플러스 쓰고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되고 무료도 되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재미삼아 해보시면은 되겠습니다.